가을에 갑목합니다.
네.
갑목 가을은 자 경금의 계절이에요. 금의 계절이야. 금의 계절. 그래서 이미 금의 계절이니까 금이 있고 금을 녹일 수 있는 정화가 있고 나는 갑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갑정경으로 세트인데 내가 정화의 불쏘시개 노릇을 해서 불을 해서 경금을 녹일 수 있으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경금의 빛을 낼 수 있으면 관으로 가는 거예요.
네.
그죠? 예, 관으로 가는 건데 이제 세트는 세트지만 갑목이 경금이 옆에 있고 갑경정이 세트가 되면은 정화가 경금을 녹여서 도끼나 총칼을 만들어서 나를 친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약한 사주죠. 세트도 그 세트에 뭔가가 있는 거야.
좋아.
예, 예. 그래서 경금이 옆에 있냐, 정화가 옆에 있냐. 그러면 또 내가 경금일 때 이렇게 있으면 또 좋겠죠. 갑목이 정화를 살려서 나를 큰 기물을 만들어줘. 관으로 나가서 뭐 육군 대장을 한다든가 경찰서장을 할 수 있다든가 아니면 하다못해 경찰서에 파출소 소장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을의 갑목은 정화가 있는가를 봐야 돼요. 병화보다 정화예요. 근데 신월은 병화도 봐요. 신월은 병화도 봐. 왜? 자, 우리가 신월이면 양력으로는 8월이거든요. 2월은 7월이고 8월이면 우리가 뭐예요? 과일, 오곡백과 또 벼가 다 있고 무배추가 다 익어서 9월이 되면 추석이라는 게 있죠.
네.
추석에는 우리가 다 새로 나온 쌀에 새로 나온 과일에 하듯이 그 과일을 익혀줄 수 있는 계절이란 말이야. 그럼 이 나무에 지금 열매는 주렁주렁 열렸어요. 근데 태양이 없어서 이 열매를 익히지를 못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여기 말했듯이 갑목의 가을이지만 화가 필요하다. 또 이제 우리가 목화토금수 오행으로 볼 때 무진이, 자, 간여지동이 일간도 간여지동이에요. 월주도 간여지동이에요. 연주도 간여지동이야. 그렇지만 이 사람 내가 일간이 간여지동 때는 뭐 진방지부다 해서 내 배우자 자리에 딴 여자가 들어있으면 내 남편이 못 들어오는 거고 뺏어가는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그렇지만 월주가 이렇게 경신이라는 건 뭔가 내가 관이 뚜렷해질 수 있는 그것도 있고 내 남편이 경신을 만날 수도 있는 거고 또 무진이라는 게 있으면 목극토 내 재물이 무진으로 뚜렷하게 뿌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상으로 보면은 이 갑목은 신월에 무진의 큰 산에, 그럼 무술산하고 무진산하고 틀려요. 그래서 중국으로 보면 무술은 사막화된 산, 무진은 기암괴석 우뚝우뚝 서 있고 물도 쫄쫄쫄 잘 흘러가고 멋진 산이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죠? 그래서 무진은 좋은 산이야, 명산이야.
음,
그죠? 진을개무로 나무도 심을 수 있고 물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산이 메말라서 먼지가 포석포석 나는 것보다 촉촉해서 뭔가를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런 게 있으면 좋아. 그래서 무진의 큰 좋은 명산에 기암괴석 설악산처럼 울산바위 아니면 뭐 어디든지 큰 바위가 많듯이 그런 바위가 있는 옆에 있는 나무예요.
음,
그러면 그림으로는 멋있잖아요. 그죠? 갑무경 천성삼기란 말이야.
음, 네,
자, 이럴 때는요, 병화가 하나 떠주면 끝내주는 사주가 됐죠.
네,
그죠? 큰 명산에 기암괴석에 큰 소나무에 태양이 비춰주는 거. 그래서 이게 갑술이 아니고 병술이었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조금은 미흡하고, 그러면 이제 오행으로 볼 때 목이 세 개, 화가 없고 토가 세 개, 금이 두 개, 수가 없는데 보세요. 한번 아이러니하게도 자, 이 사람은 삼합에서 왕지가 빠지면 삼합으로 안 보는 사람도 있고 단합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또 도충해 온다고도 해요. 인이 오를 보고 술이 있으면 오화를 끌어당긴다.
음,
그래서 있다고도 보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요, 누가 맞다 틀리다고 없어요.
음,
사주는 내가 많이 공부해보고 맞춰보면 돼. 그죠? 자, 그럼 이 사람은 오화를 끌어오죠? 신자진으로 자수를 또 끌어서 공협해오죠?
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되면 신자진하고 인오술하고 또 극과 극이야.
음,
수극화. 그리고 또 자 봐. 경신갑인으로 극과 극이에요.
네,
그렇게 되면 사주 원판에서 내 부모님도 똑부러진 사람, 나도 똑부러진 사람, 그렇지만 사상과 질이 달라.
음,
천간은 정신적인 거고 지지는 물질적, 내적인 거기 때문에 천간은 또 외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보여주는 그게 틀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자, 내 부모님은 무진으로 해서 토생금, 토생금에서 이만큼 강해요. 그죠? 그럼 나도 인목에 뿌리 잘 내리고 여기서 투투실에서 갑 하나 또 있어.
네,
그럼 나는 요만큼이네.
그러면 내가 조금 약한 듯해요.
음,
그죠? 왜냐면 얘는 역시 오행으로 볼 때 토생금을 해주니까.
음,
그리고 신월의 술시야. 그러면 신유술로 이거는 또 이것도 역시 방합이니까. 그죠? 또 요게 인하고 묘가 끌어들면 또 인내준으로 목이고.
음,
그러니까 이 사주는 극하고 극의 사주예요.
음,
그래서 금목 상전사주라도 하고 상전사주라기도 하고, 자, 신에서 경금을 투출시켰기 때문에 편관격으로도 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신월에는 우리가 8월이니까 아직까지 덥고 물이 필요한 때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통관용신으로 수용신을 써주고 싶어요.
음,
그리고 자, 목이 여기서 뿌리를 쳐버리니까, 그죠? 뿌리 쳐버리고 화를 도충해서 인옷을 화로 다 없어지니까 또 역시 목의 뿌리, 목을 또 희신으로도 쳐주고 싶어요. 근데 이제 저는 한 가지가 또 있어요. 목이 이 경금 가을에 잘 익어야 되든가 또 가을에 정화라도 보면 좋으니까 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화까지 세 개가 다 필요한 사주예요.
음,
근데 화도 도충해 오고 수도 도충해 오고, 그죠? 그러면 수가 수운이 오게 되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로 간단 말이에요.
네,
예. 화가 오면 여기서 또 목생화 얘를 좀 쳐줘. 화극금 해주고 화생토, 토생금으로 역행을 하더라도 가는 거고요.
음, 네,
그러니까 참 뭐를 쓴다라기보다 아, 이 사람이 그 운, 그 운 따라서 자, 화도 활용할 수 있는 사람, 수도 활용할 수 있는 사람, 토, 금 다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무한대예요.
음, 네, 네,
그죠? 이제 사주는 보통 그렇고. 그래서 자, 88년도 올림픽 있던 해에 태어난 사람, 그래서 여자고요. 여자가 첫 대운이 기미대운이었어요. 그럼 기미대운은 역시 자 뭐예요? 목극토 재성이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면 토생금에서 또 금이 강해졌어. 그러면 금이 나를 쳐. 그래서 내가 볼 때 이때는 공부가 좀 안 됐던 때, 공부가 좀 안 되는 때고, 자, 무오는요.
음,
무토가 왔어요. 그러면 이 무오 17세면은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때까지인데, 대학교 졸업하고까지인데 인옷을 화죠.
네,
그래서 아, 내가 기량을 다 이제는 펼칠 수 있는 그게 왔어. 왜? 도충하고 싶어, 이제 화를 만들고 싶어서 도충해 온 오화가 들어오면은요, 화가 커졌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병화 정화 다 있다고 볼 때 내가 목생화, 금을 녹여, 목생화 화생토에서 또 금을 녹여, 직장도 좋은 데 갈 수 있어.
음,
어느 직장을 가든지 내 능력으로 뭐든지 할 수 있어.
음,
그런 때란 말이에요. 그런 때여서 이제 대학을 뭐 좋은 데는 안 갔지만 졸업하면서까지도 꿈에 부풀어 있었어요.
음,
그리고 뭔가는 그때가 졸업하고 나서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것도 있고 희망찬 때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시작도 내가 뭐든지 목생화하기 때문에 시작도 할 수 있는 때고. 근데 이제 지금 32세인데 올해 방문했던 손님이에요. 근데 정사대운에 들었을 때, 올해 방문했을 때 제가 이 손님한테 하는 말이, 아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려고 해서 해도 잘 안 이루어지는 때네요.
음,
그랬더니 네, 그래서 왔어요. 야.
음,
왜 그렇게 말했겠어요? 자, 이 사람한테 화는 정사가 뿌리 있게 왔잖아요. 그죠? 그럼 화의 일이야. 화의 일. 화의 일은 이 사람이 뭐 하는 거야?
음,
내가 목생화해서 화생토하고 토 돈 벌면 토생금에서 명예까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음,
근데 인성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격증을 꼭 취득을 해야 돼요. 없는 거를 발휘를 해야 돼. 그러면 화가 없어.
음,
그러면 내가 화는 내 행동, 내 말, 내가 배운 걸 써먹는 거, 또 배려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많이 배려하고 노력을 해야 이 금을 녹여서 직장에서도 일을 잘할 수 있고 상관하고도 잘 융합이 돼서 일을 할 수 있고 예쁨도 받을 수 있는 때예요.
음,
근데 이제 자, 이때는 자 보면 갑정경으로 세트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열심히 일해서 좋은 직장을 갖고 명예도 갖고 남자친구도 만나고 해야지 했는데, 이거는 천간은 뭐라 그랬죠? 보이는 것이고 정신이야. 그죠?
네.
정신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때가 됐어요.
음,
그럼 지지는 물질적이고 내적이고 내가 움직이는 행동이란 말이야.
음,
그죠? 근데 이 사가 왔어요. 인사신 형살이 이루어졌네.
음, 네.
내가 내 행동으로 좋은 직장도 얻고 이렇게 저렇게 해볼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음,
인사신 형살. 형살이라는 거 우리가 죄를 짓고도 재판관 앞에 가면 너는 몇 년이다 하고 형을 때려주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내가 지금 내 능력 발휘할 때가 왔어. 뭐든지 해봐야지 하고 준비는 되는 때인데 이거 해볼까 이거 해볼까 이거 해볼까 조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자, 갑이 인이 갑인이면은 인이면 목이니까 의료계통도 되고 디자인 계통도 되고 또 뭐 책 같은 것도 되고 사화는 화잖아요.
네. 음,
그죠? 이 사람한테 내 능력 발휘도 되지만 예쁜 거예요.
네.
화는 밝은 거, 예쁜 거, 내가 또 하고 싶은 거.
음, 네.
그리고 이제 사화가 뭐 도시로 말하면 버스 정거장이 있는 데니까 큰 데서 하고 싶은 거고, 또 신은 뭐예요?
음,
좋은 글씨라 그랬죠. 바르고 또 경신으로 뿌리가 있고 이 사람한테 편관이면은 뽀대 나는 편관이랑 정관은요, 내가 바른 직업, 내가 가서 열심히 일해서 바른 직업에서 돈 버는 거고, 편관은 아, 나 이 파워도 있어, 내가 너 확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런 게 편관이라서 좀 뽀대 나는 직업을 갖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근데 인사신 형살에 얽혔다니까.
음,
그런데 또 올해가 오니까 갑기합, 갑목은 갑기합으로 묶인다, 토로 변한다, 답답한 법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갑기합은 뭐라 그랬어요? 전강의 때 땅에 떨어진 나무가 되죠.
음,
내가 돈 벌기 위해서 나를 버리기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해가 왔어요. 근데 자, 돈이 지내 원진저 내 생각하고 뭐가 안 맞아 떨어져. 신의 해살이라는 건, 관이라는 건 나한테 일도 되고 내가 가서 일할 수 있는 직장도 되고, 해가 문서인데 뭐가 안 맞아 떨어져요.
음,
이력서를 넣으면 이쪽에서 싫다, 아니면 내가 맞는데 또 저쪽이 별로다.
음, 음,
해살이라는 건 뭔가가 서로의 해를 끼치는 거니까 그렇게 발동이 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 인해 합목으로 내가 이 문서 취득은 하려고 하는데 신월에 그렇게 저 해수가 여기 진토 있고, 그죠?
음,
신중 임수 있고 도충에서 자가 있기 때문에 나한테 크게 좋은 역할은 아니고 역시 편인의 기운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왔을 때 딱 그랬죠.
음, 네.
아, 뭔가는 내가 올해는 돈을 벌 수 있겠고 또 내 생각이 바르고 할 수 있는 그게 오니까 움직이긴 하는데 뭐든지 안 이루어질 거예요.
음, 음,
그랬더니 그래서 왔다고 하는데, 이때 27세 넘어오면 전후에면서 이 대운이라는 거는요, 전후예요. 전후에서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이때 딱 27세에 뭐가 이루어져요, 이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항상 27세 전후에서 운이 좋아요, 나빠요, 그렇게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27세 넘어오면서 자기 활동 영역에서 화생토 토생금을 하는데 인사신 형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니까 답답해서, 그래서 27, 8, 9, 10, 11, 12 벌써 6년째잖아요. 그죠? 27세부터. 그러면 6, 7년, 최하 5, 6년을 허송세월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27세 전후에서 내가 뭔가는 갑정경 세트가 되니까 뭔가는 내를 헌신해서 불을 살려 경금을 녹여 뭔가 이루어지고 싶은데 이제 그 사람한테는 내가 뭔가는 내 능력으로 뭔 큰 걸 갖고 내 이치를 찾으려고 하고 명예도 찾고 싶고 하는 때인데 잘 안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저것 허송세월 많이 보냈네 그랬더니 그랬다고 울먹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게 맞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참 대운이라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이 환경을 간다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 화도 나쁜 건 아니에요. 제가 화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죠? 화도 나쁜 건 아니야.
네.
근데 다만 이게 진사로 얽혀 사술로 얽혀 그럼 뭐 하고 얽히는 거야? 목한테 토는 재물이에요. 내 능력 발휘해서 돈을 좀 벌고 싶은데 진사 땅에 그물이 쳐져서 내가 내 활동 영역이 못 나가니까 못해. 사술 원진으로 얽혀. 내가 실컷 내 능력을 발휘했는데 결과는 없어.
음,
원진이라는 게 애증살이고 그래서 나하고 관은 일도 되고 직업도 되잖아요. 그래서 일하고가 많은 그걸 걷게서 캐디도 해보고 알바도 해보고 커피 전문집에서 하다못해 그 통닭집에서도 알바도 했대요.
음, 음,
내가 그래서 여기서 많은 이런 거 저런 거 시행착오도 이것저것 다 해봤겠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는 캐디도 돈 잘 벌고 지금은 그것도 없대요.
음,
뭐 주는 것도 작고 그리고 너무 치사스럽대요.
음,
그래서 왜 치사스럽냐? 옛날에는 돈 벌기 위해서 했어요. 지금 애들은 돈이 다 아니에요.
음,
나를 존중해주는 그것도 원하기 때문에 치사스러워서 못하겠다야. 그래서 그 알바도 해봤지. 하다못해 호프집에서 일도 해봤지. 인터넷 쇼핑몰도 해봤대요. 제가 그랬죠. 이는 의류고 사는 예쁜 거, 그죠?
음,
그래서 인터넷 쇼핑몰도 해봤는데 안 돼서 내가 뭐를 해야 되겠느냐 하고 온 거예요.
네.
그래서 자 37세 전후에는 내 경험을 쌓아라.
음,
어쩔 수 없다. 이때는 뭐를 해도 자 내년이 경자년이에요. 그죠?
네.
경자 신축 이 사람이 또 좋겠어요? 안 좋아요. 스트레스만 팍팍 받고 안 좋아요. 일단 세우는 우리가 천간을 보니까 그러면 신월에 수도 쓰고 화도 쓰고 목도 쓴다고 했으니까 임인년부터 좀 풀려요. 자, 그럼 임인년에 내 직장으로의 문제. 여기서 임수 투출이에요. 신무임경. 그래서 여기서 임수 투출해서 내가 뭔가는 이제 직장을 뚜렷이 잡아야겠다 해서 인신충이 되죠.
네.
그러면 그동안 안 해봤던 일을 한다든가 그래도 나한테는 임수가 따뜻한 물이라서 나쁜 물은 아니니까 생각도 바르고 편인이지만 생각도 바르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일이고, 그래서 임인년에 이 갑목이 임목 녹지를 달고 오니까 아, 한 2년만 좀 고생하면, 자 지금 32, 셋, 넷이에요. 2년 후면 셋, 넷이에요. 신축이 35이면은 6, 7으로 가는 길이에요. 항상 제가 대운에 전을 했죠.
네.
자, 갑목이 병화 봤어요. 37세 대운은 갑목이 병화 보면 헉, 내가 이제 클 수가 있어.
음.
근데 뭘 가지고 왔어요?
진토?
진토 좋은 땅을 갖고 왔단 말이에요.
네.
그럼 내가 이제 뿌리 내릴 수 있어요. 그럼 임인년에 어느 직장에서든지 임수 문서가 들어와서 내가 녹지를 가져서 임인년에 해서 괜찮고, 자 이거는 선신약 후신강이에요.
음. 네. 네.
여기서 토생금 금이 많아서 금목으로 치지만 내가 녹지를 가졌잖아.
음.
그죠? 무한대로 내가 목생화 할 수 있고 또 친구가 도와줄 수 있고, 갑일간이 월간에 갑목이 있으면 안 좋지만 시간에 갑목이 있을 때 내가 신약할 때는 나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친구예요.
음. 아, 네.
예, 자 나하고 같이 인옷을 화할 수 있는 거라서 동업을 할 수도 있고, 예, 아니면 직장에서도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고.
음. 음.
그래서 이 인묘진 대운이 뭐예요? 목으로 뿌리 내리는 대운이죠.
음.
그래서 지금 안 좋고 좀 늦게 튀는, 자 선신약 후신강이면 내가 40대까지는 신약으로 이도저도 안 하고 맨날 금극목으로 날 치는 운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이때는 내가 요만큼 강해지고 인옷을 화국을 이루면 목생화 할 수 있는 능력이 오늘 딱 운에서 뭐예요? 그죠? 목운이 오면서 병화보지 진토 좋은 땅 오지.
음.
을묘가 올 때 47세 을묘가 올 때 내 겁재가 깡패 하나 을로 묶어줘. 근데 또 내 겁재가 깡패하고 합해서 을경 합해서 금극목으로 날 칠 수도 있어요.
음.
칠 수도 있지만 을묘가 뿌리 깊게 오면은 내가 여기에 뿌리를 내릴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그 겁재로 합살한다 해가지고 뭐 메쉬 합살, 겁재 합살 해가지고 합살로 없애주는 그것도 되고, 갑이는 뭐예요? 나 같은 똑같은 사람이 와서 경신이 날 칠 때 앞을 막아줄 수 있고, 갑목이 갑목 보는 것보다 갑목 3개면 살림 수목원이니까 57세 대운에는 아 내가 그래도 좋은 수목원이 될 수 있는 그런 거. 그리고 내가 자 이제 대운하고 일주하고는 복음을 안 봐요.
음. 음.
대운하고 세운하고 복음을 보고 세운하고 일주하고 복음을 봐요. 그래서 복음이라고 안 해요. 이제 어떤 사람들은 복음 대운이 와서 아무것도 안 되는데 경신이 내 뿌리를 치는데 내 뿌리를 달고 오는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관이 강할 때, 자, 재성이 강할 때도 비겁이 용시입니다.
음,
관이 강할 때, 자, 저기 깡패가 있어. 나 혼자 가는 것보다 친구 둘셋 같이 가면 저 깡패가 우리 못 쳐요. 그죠?
음,
그래서 갑인대운도 좋아요. 이제 계축대운에만 이 비가 오르면 안 좋지만 얘가 무계합으로 얽혀줄 수는 있지만 축이 갑목한테는 썩 좋은 그런 땅은 아니에요.
음,
그래도 축수형을 치면 여기에서 이 이제 계수가 나오기 때문에 나쁜 땅이 조금은 물이 들어가면 좋을 수 있는데 그래도 신금들이 들어있어서 돌밭이야. 그죠?
음,
돌밭이라서 이제 이거는 문서가, 자, 무진의 문서, 내가 일찍 뭐 돈 들여서 문서를 사놨다든가 하는 데서 문서가 나오면서 그 문서가 결국은 뭐 돈은 많이 안 만들어주고 조정을 돈으로 해서 좋건 나쁘건 뭔가는 계수가 나오면 문서니까, 그죠?
네,
뭔가는 그래도 이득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정사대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해보고 내가 경험을 쌓아놓으면 37세 이후 좋고, 그러면 지금 남자친구도 없어요.
음,
32세인데 남자친구 있어요? 없대. 자, 갑정경 세트를 해서 이 정화를 녹여주고 사신형이 이루어지면, 자, 뭐죠? 만났다 헤어지고 만났다 헤어지고, 그죠?
음,
이 사람을 이렇게도 해봐. 이 사람 이렇게 해서 좋을까? 안 좋아. 그럼 또 헤어져. 내 행동으로 해서 또 남자를 안 좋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아직은 아니고, 병화가 오면은, 자, 내가 햇볕 보고 반짝이고, 그죠? 신자진 합수로 남자가 들어오지, 내가 좋은 땅에 뿌리 내리지. 그래서 37세 전후에 남자 만나 결혼할 수 있습니다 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힘들 때는 좋은 남자친구라도 만나서 결혼하고 싶고, 또 대화의 상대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내년에는 남자친구는 만나기는 해요.
음,
자, 경자, 신자진 수로, 금생수 수생목으로 들어오죠.
음,
그럼 한번 신축년을 보세요. 그 사람 때문에 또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겨. 그래서 아우, 남자친구는 많이 만났어요.
음,
옛날하고 달라서 지금은 남자친구도 만나보고 데이트도 해봐야 좋은 남자를 만난다.
네,
그렇게 해서 조금 위로가 되게 해서 보낸 사주예요.
네.
네, 가을 갑목 여기서 끝냅니다.